안녕, 지덤입니다. 최근 들어 한국의 디즈니 스토어가 우후죽순 생기고 있죠? 한국 디즈니 스토어에서는 미국 상품 위주로 판매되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저는 미국 상품 특유의 미묘한 얼굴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디즈니 스토어가 한국에 생겨도 뭔가 사고 싶다거나 그런 마음은 안 들었어요. 그러던 중에 제 인스타그램에 제 마음을 울리는 광고 하나가 뜨더라고요. 이틀 전에 올라온 따끈따끈한 게시물이었어요. 미키 앤 프렌즈 한복 랜덤 피규어가 나왔다는 소식이었어요. 사실 전 랜덤 피규어를 선호하지 않아요. 가격도 비싼데 원하는 아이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런데 디즈니 한복? 참을 수 없죠? 이번 기회를 놓치면 언제 이런 피규어가 발매될지 몰라요. 한국 디즈니 사업은 보통 디즈니 프린세스 위주거든요. 미키 앤 프렌즈가 주목받는 기회? 흔치 않아요. 즉, 뭐가 나와도 이득이라는 의미죠. 박스가 랜덤 피규어 치고 상당히 커요. 판매 페이지에 피규어 실물 크기가 나와있지 않더라고요. 풀 박스니까 제 최애가 나오긴 하겠죠. 첫 번째 순서는 아닐지 몰라도요. 보통 랜덤 피규어는 카드로 미리 누가 나왔는지 알 수 있죠. 얘는 카드도 없고 설명서도 다 똑같은 걸로 들어있어요. 미키마우스. 첫 번째 순서는 누구일지 두근두근 떨리네요. 깔끔하게 뜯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안 뜯겨요. 저는 이때 안 보였지만 여러분한텐 보였네요. 하하! 미키마우스가 K 하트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미키마우스가 연두색 옷을 입고 있는 건 흔치 않은데 신기하네요. 조형이 꽤나 잘생기게 나왔어요. 그림보다 미모가 더 업그레이드된 기분이에요. 늘어뜨린 끈 색깔이 핑크로 바뀌었네요. 꼬리가 상당히 두꺼워요. 현장에서 풀 박스 구매하면 아크릴 케이스도 준다고 하더라고요. 전 택배로 받아서 못 받았어요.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매한 사람은 제가 첫 번째였을걸요? 이번 건 만지자마자 누군지 깨달았어요. 부피감 있는 궁뎅이를 가진 캐릭터는 하나밖에 없죠? 두 번 만에 나오다니 역시 도날드랑 전 운명인가봐요. 이럴 줄 알았으면 낱개로 두 개 살 걸 그랬어요. 42,000원 선에서 끝낼 수 있었는데. 꼬리 구멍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니, 정작 필요한 쥐한테는 안 뚫려있고 오리한테 뚫려있는 거 뭐야. 얼굴이 진짜 사랑스럽게 조형됐어요. 랜덤이 아니라 확정이었으면 도날드만 불티나게 팔렸을 거예요. 꼬리 짧아서 조금만 움직여도 옷에서 빠질 것 같은데 궁뎅이가 꽉 차있어. 둘이 사이즈감도 잘 맞춰서 나온 것 같아요. 둘 다 90살 넘었는데 너무 애기 같죠? 발판 없어도 자립할 수 있어요. 평균 93살이니까 자립심이 뛰어날 수밖에요. 다음은 데이지! 데이지는 도날드랑 컬러 팔레트가 달라요. 다리까지 다를 필요는 없는데 말이죠. 데이지는 아직 90살이 못 넘어서 자립심이 없나봐요. 드디어 발판을 하나 꺼내볼 수 있게 됐네요. 데이지가 화장을 안 하고 나왔어요. 아이섀도우를 안 발랐네요. 한복은 수수하고 단아한 모습도 잘 어울리는 옷이니까 상관없죠. 다리까지 수수할 필요는 없지만요. 얼굴 자체는 데이지스럽게 잘 나왔어요. 혼자 받침대를 써야 해서 키가 커졌어요. 이제 3개 뜯었다니 12개씩 뜯는 분들은 대단해요. 풀 박스는 돈의 문제가 아니라 체력의 문제예요. 네 번째 박스에서는 구피가 나왔어요.
구피는 키가 커서 보통 앉은 모습으로 조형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번 피규어에는 서있길래 조금 걱정했어요. 같은 시리즈인데 크기 비율이 달라버리면 같이 전시를 할 수 없잖아요. 저는 실물을 보지 않고 무작정 사버렸기 때문에 걱정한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필요 없죠. 구피는 90살이 넘었는데 자립심이 없네요. 포즈가 역동적이라서 마음에 들어요. 같은 크기의 박스 안에 정상 비율로 우겨 넣으려면 이럴 수밖에 없죠. 발판이 있어도 살짝 위태위태하네요. 무게중심이 쏠려 있어서 어느 순간 피사의 사탑이 될 것 같아요. 핑크색 신발 하나밖에 없죠. 미니는 또 왜 다리 색깔이 흰색인가요? 하얀 스타킹을 입었다고 쳐도 보통 스타킹 위에 호박바지를 입나요? 호박바지 위에 스타킹을 신지는 않으니까 뭐 그럴 수 있죠. 사기당한 것 같아요. 박스에 그려진 사진이랑 너무 다른 거 아닌가요? 저는 도나 다음으로는 미니를 좋아하거든요. 미니는 이렇게까지 못생기게 나오기 쉽지 않은데 눈동자 크기만 좀 더 컸어도 귀여웠을 거예요. 얘네 몰래 하트 만들고 있는데요. 귀여운 녀석들. 아니, 그림이랑 비교해봐도요. 너무 다르잖아요. 담당자분이 미니에 대한 애정이 부족했나? 혼자 미국스러운 조형이잖아요. 실루엣은 정말 예쁜데 리페인팅 해주고 싶어요. 미키는 이렇게 잘생기게 뽑아놓고 정말 참네. 진정하고 다음이 마지막이에요. 시크릿은 존재하지 않으니 플루토겠죠? 시크릿으로 피트라던가 있었으면 재밌었을 텐데. 피트, 호레스, 클라라벨, 칩앤데일, 클라리스로 2탄 내주면 안 돼요? 플루토도 깜찍하게 잘 나왔어요. 트레이드마크인 머리 혹이 없지만요. 강아지들 모자 쓰고 있는 거 싫어할 텐데 플루토 good boy네요. Good boy. 바닥에 닿는 면적이 많아서 자립되는데 굳이 구멍을 4개나 뚫어놓을 필요가. 드디어 6개 다 깠어요. 퀄리티가 좋지는 않았지만 모아놓으니까 예쁘네요. 특히 이 깜찍한 오리가요. 요건 크기가 비슷할 것 같아서 꺼내봤어요. 일본에서 발매된 디즈니 100주년 기념 쿠지 비상이에요. 일본 아이돌스러운 복장을 하고 있죠. 얘네가 랜덤 피규어보다 싸다니 믿어지시나요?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전국의 패밀리마트에서 진행된 쿠지라서 수량이 되게 많거든요. 너무 귀여워서 100개 정도 쟁여두고 싶어요. 저는 원래 마음에 드는 굿즈는 여러 개 사거든요. 도널드 진짜 사랑스럽다. 이거 뭐야? 너무 사랑스러워! 혼자 세일러 카라인 것도 귀여워요. 스타는 블레이저스러운 옷이에요. 옷핏이 굉장히 좋죠? 이제 한복 피규어랑 비교해봐요. 퀄리티는 확실히 100주년이 좋지만 둘 다 잘생겼는데요? 많이 안 만들어본 것 치고 굉장히 조형을 잘했어요. 미키 발이 작은 게 살짝 아쉬워요. 걸즈는 확실히 100주년이 이겼죠? 모델링은 잘 뽑혔는데 도색이 아쉬워요. 이렇게 귀여운 애를 어떻게 저렇게 만들 수 있는지. 하지만 걸즈는 최고의 아이돌이니까 제가 품고 가야죠. See you real soon!